태양계의 행성들, 단순히 나열되는 존재가 아닙니다. 그들에겐 뚜렷한 구조적 질서가 있죠. 태양에서 가까운 순서대로 수성, 금성, 지구, 화성 그리고 목성, 토성, 천왕성, 해왕성. 안쪽 네 개 행성은 지구형 행성이라 불립니다. 밀도가 높고 단단한 표면이 있으며 철과 규소로 구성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반면 바깥의 네 개 행성은 목성형 행성입니다. 부피는 크지만 밀도는 낮고 가스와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죠. 대표적으로 목성은 지구보다 지름은 열한 배, 질량은 무려 삼백십팔 배. 하지만 대부분이 수소와 헬륨입니다. 그리고 명왕성. 이천육 년 국제천문연맹은 명왕성을 왜소행성으로 재분류했습니다. 공전 궤도에서 주변을 지배하지 못한다는 이유 때문이죠. 크기, 구성, 공전 궤도까지. 행성 하나하나에는 우주가 설계한 정교한 질서가 숨어 있습니다.